여러분, 오늘은 맑음이네요. 어제는 하루 종일 비. 공작선인장 제가 키우는 몇 년째 꽃 보고 있죠? 피었습니다. 어제 처음 피었습니다. 얘가 하루밖에 안 간다는데 저희가 키우는 집에서는 며칠 가요. 어때요? 꽃술, 오, 매력있죠? 옆모습 보겠습니다. 뿜뿜 뿜뿜. 어, 얘는 꽃대 올려줄 때 꼭 그 찐딧물이 출몰을 해요. 한 열 개 정도 꽃대가 올라오는데, 어, 볼까요? 어, 찐딧물에 약을 치니까 이게, 이게 그대로 꽃대에 막 붙어있죠. 사망, 축사망, 찐딧물 떨어집니다. 이 꽃대에 그 진이 그렇게 맛있나 봐요. 잘 막 다 빨아먹어가지고 약을 치니까 그대로 이게 안 돼요. 떨어집니다. 그리고 겨우 여기, 여기 하나 또 살아남았네요. 이 친구도 펴줄 듯해요. 우와, 어때요? 한번 옆모습 보고 정면 정면 멋지죠? 공작선인장 켜보세요. 추천합니다. 바이.